Nothing Like This 스텝과 카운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 Phrased Advance 작품으로 육십사 카운트, A 파트 삼십이 카운트, B 파트 삼십이 카운트, 태그 십육 카운트 있습니다. 시퀀스는 에이 원, 에이 투, B, 에이 원, 에이 투, B, 태그 에이 투, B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태그 십육 카운트 설명드리겠습니다. 태그 먼저 손부터 우리 오른팔 사선 왼쪽으로 크로스, 다시 당겨 오셔서 정면에서 이렇게 겹치시고 다시 down, 사분의 왼쪽 회전하시면서 pivot, 왼발 무게중심 hold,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섹션 투 오른발 짚고 hold, 다시 왼쪽 무게중심 pivot 이분의 왼쪽 턴 하시면서 hold, 다시 오른발 짚고 pivot 사분의 왼쪽 턴, 왼발 swivel toe heel in, toe in, heel in. 이때 무게중심은 오른발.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Full 카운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A 파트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섹션 원, 왼발로 오른쪽 사분의 회전하시면서 사이드 볼, 왼발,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분의 왼쪽 회전, forward, 다시 사분의 왼쪽 회전, 오른발 사이드, 왼발 recover, 크로스, N 카운트의 왼발 사이드, 오른발 사선 heel 터치, 발 forward 내려주시면서 flip, 다시 왼발 크로스, 오른발 back, 왼발 together, 카운트 and 원, 투, 쓰리 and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섹션 투 오른발 walk, 왼발 walk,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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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run, 왼발 run, 오른발 run 하는 동시에 왼발은 hitch, 왼발 back 동시 sweep, 오른발 back 동시에 sweep, 왼발 behind, 사분의 오른쪽 회전, 오른발 forward, 왼발 forward.
카운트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섹션 쓰리, 이분의 일 턴 swivel 오른발 무게, 이분의 왼쪽 턴 swivel 왼발 무게, 이분의 일 back shuff, back shuffle 왼쪽 back 오른발 together, 아 왼발 together 오른발 back, 사분의 왼쪽 회전하시면서 왼발 side hold ball together 왼발 cross 오른발 side cross cross shuffle. 카운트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and 에잇. 섹션 포 에이 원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오른발 cross 사분의 오른쪽 회전 왼발 back 오른발 back 왼발 back 오른발 coaster step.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섹션 포의 에이 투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오른발 cross 사분의 일 오른쪽 회전 왼발 back 오른발 back 왼발 back 오른발 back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갖다 놓으시면서 body roll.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Full count 하겠습니다. And 원, 투, 쓰리 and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and 세븐, 에잇. 파트 B 설명하겠습니다. 왼발, 오른발 뒤에 back 터치, 사이드, 오른발 back 터치, 사이드, 왼발 브러쉬, forward, swivel 왼쪽 센터, 왼발 hitch, 사분의 왼쪽 회전, 사이드.
카운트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섹션 투, hip bump, heel, out, in, out, in, out, in. 사분의 일 오른쪽 회전하시면서 오른발 사이드, 왼발 뒤로, 음. 리프팅, 오른손 다시 내려놓으시고 우리 지그재그, 다시 왼발 리프팅, 오른손 사이드, 발 내려놓으시면서 오른손 앞으로 당겨오기. 카운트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섹션 쓰리, 오른발 cross shuffle, 크로스, 왼발 사이드, 크로스, 이분의 왼쪽 회전, cross shuffle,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오른발 side rock, recover, 크로스, 왼발 사이드 갖다 놓으면서 손동작, 손, 크로스, 아웃, 크로스, 아웃. 카운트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섹션 포, 다시 hip bump, heel, out, in, out, in, out, in. 오른발 가-, 내려놓으시고 왼발 리프팅. 다시 발 내리시면서 지그재그. 다시 오른손은 옆으로 왼발 리프팅, 발 내려놓으시면서 오른손 앞으로. 카운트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Full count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